안녕하세요. 메종티비의 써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선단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단지에 좀 나왔는데요. 여기가 워낙 인기가 있던 현장입니다. 계속 완판을 하고 지금 여기 선단동으로 왔는데요. 여기는 총 여덟 개 동에 육십 세대가 거주하실 수 있는 현장인데요. 아쉽게도 아홉 세대에서 열 세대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. 쓰리룸과 포룸 현장인데요. 금액도 괜찮습니다. 지금 보시면 단지가 굉장히 넓죠. 선단 아이씨에서 일 킬로미터 떨어진 현장입니다. 굉장히 빠르게 구리 포천 간 고속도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여기서 서울 가는 버스, 그리고 대진대역 칠 호선이 연장이 된다라고 하는데요. 칠 호선까지 이용하실 수 있어서 대중교통으로 어렵지 않은 현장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초등학교도 오백 미터 앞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초등학교도 가실 수 있고요. 주차도 백 퍼센트 가능하신 현장이에요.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주차장 넓죠? 지금 보시면 아직 공사 중이죠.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공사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미 분양이 끝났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. 전실로 들어왔습니다. 전실이 넉넉합니다. 지금 바닥은 모자이크 타일로 좀 마감을 해드려서 들어온 입구부터 골드가 반짝반짝합니다. 어우, 이 집에 오면 부자 되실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시면 신발 수납장이 한 칸, 두 칸, 세 칸이 있는데 보시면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사이즈 넉넉하죠. 저 위에까지 다 수납 가능하신 공간이에요. 그리고 밑에는 데일리 슈즈 넣는 공간. 그래서 넣었다 뺐다 편리하게 좀 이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. 반대편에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뭐죠? 일괄 소등 버튼. 그래서 껐다 켰다 편리하게 좀 이용하시고요. 자, 뒤에 중문 양개형이라고 그러죠. 양쪽으로 싹 열 수 있는 건데요. 어, 이것도 고급지고 예쁘죠? 제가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들어오세요. 자, 저희 집입니다. 어서 오세요. 자, 요렇게 복도를 지나서 가셔야 돼요. 아, 이 집의 특징은 다 복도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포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잠깐 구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이죠. 자, 거실이고요. 바로 옆에 보이시는 데가 알파룸 있고요. 그리고 들어온 입구 쪽에 지금 문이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 다 방. 그러면 주르륵 방이 세 개죠. 알파룸까지 해서 반대편 지금 저쪽에 있는 문은 방, 바로 앞에 있는 문은 욕실, 주방, 이렇게 해서 길쭉한 포베이 형식으로 돼 있는 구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여기 섰을 때 제일 눈에 띄는 게 뭘까요? 샹들리에. 굉장히 고급지고 멋집니다. 그래서 가운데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샹들리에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자, 위에 보시면 무풍형 에어컨 거실형으로 매립해드렸으니까 주방까지 시원하게 이용하시고요. 자, 앞에 보시면 이렇게 창이 쭉 통창으로 들어가 있는데요. 뭐 이중창이니까 당연히 걱정할 거 없죠. 소음, 단열 우수하고요. 게다가 루버 셔터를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편리하게 좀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닥 보이시죠? 다 유러핀 타일.
앞에 보시면 우드 느낌이 나는 타일로 좀 마감을 해드려서 집이 우드가 들어가면 더 따뜻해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좀 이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. 이렇게 아트 월로 이용을 하시는데 이 정도 티비 달고도 좁지 않잖아요. 위에 보시면 영화도 보실 수 있게 스크린 설치 해드렸고요. 자, 그리고 옆에 보면 힘펠 전열 교환기가 있어서 공기 순환도 해주고 공기를 데워주기도 하고 그런 기능을 하는 게 시공이 되어 있다라는 설명 드릴게요. 자, 반대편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사이즈가요 사천백 정도 됩니다. 저 알파룸도요 사이즈가 한 이천백 정도 나와요. 지금 보면은 소파가 사 인 이상 앉을 수 있는 소파예요. 근데 이 소파를 두고도 넉넉하니까 집이 좁아 보이지 않죠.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주방인데요. 들어오는 입구에 바로 냉장고 두 대를 넣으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. 그리고 보면 이제 기역자로 이렇게 동선이 만들어져 있어요. 이제 여기 아일랜드 테이블까지 하면 디귿자이긴 한데 그냥 주방에서 쓰시는 공간은 기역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슬라이딩 수납장 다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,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에스케이 매직 식세기가 들어가 있는데요. 요거는 무료 옵션. 자, 앞에 보시면 이렇게 큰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너무나 잘 될 거고요. 넓은 사각 싱크볼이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시는데 효자템이 있잖아요. 설거지, 식기세척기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안에 보면 지금 음식물 분쇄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무료 옵션이니까 편리하게 좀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공간은 이렇게 소형 가전을 놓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괜찮겠죠? 측면에는 보시면 상부장을 다 넣어드렸잖아요. 그래서 수납하시는데 좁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고, 지금 보면 파세코 삼 구짜리 전기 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가 아일랜드 테이블이 들어가 있는데요. 단차를 낮춰서 일반 식탁 의자 두고 편리하게 좀 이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는데, 위에 상판을 대리석 상판으로 좀 마감을 해드렸으니까 깔끔하게 좀 이용하실 수 있고요. 다용도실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문은 아치형 문, 다용도실이 넓습니다. 제가 말이 막 울리잖아요. 대성 셀틱 일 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공간이 넓으니까 뭐 이쪽에다가 세탁기, 건조기 쌓으셔도 되죠. 왜냐하면 층고가 이 미터 팔십입니다. 게다가 단차를 시공을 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밑에서 혹시나 물 쓰는 작업을 하시더라도 넘치지 않도록 이런 시공까지 신경 써서 했고요. 자, 앞에 창 엄청 큰 창 들어가 있잖아요. 그쵸? 여기에 결로나 곰팡이 생길 수가 없죠. 자, 지금 알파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천백, 그리고 저기까지의 길이는 삼천사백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지금 바처럼 연출을 좀 해주셨어요. 이렇게 디피 하신 것처럼 이런 공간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다이닝 룸으로 아예 여기다가 이렇게 긴 식탁 있잖아요. 두고 가족들이 모여서 밥도 먹고 이야기도 하고 책도 보고 그런 공간으로 저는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벽돌로 조적으로 요만큼 만들어 드려서 이 공간도 참 운치 있고 참 좋네요. 여기가 바로 옆인데 여기는 이제 이 번 방이라고 제가 칭하도록 할게요. 사이즈가 이천육백, 저기 끝까지는 삼천사백. 여기다가 뭐 침대 두셔도 책장, 책상 두셔도 좁지 않은 사이즈로 보여지고요. 앞에 전면에 환기창이 있고요. 삼성 무풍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. 엘이디 등 들어가 있고요. 여기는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키 큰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도록 조금 이런 것들도 다 세심하게 신경 썼고요. 자, 옆에 방으로 또 이동해 볼게요. 들어오는 전실 옆에 지금 삼 번 방이에요. 여기는 아까 이 번 방보다 조금 커요. 삼천에 삼천사백. 킹 사이즈 침대나 아니면 패밀리 침대 같은 거 깔아주셔도 작지 않은 사이즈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앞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이 있고요. 삼성 무풍 에어컨 정품으로 시공되어 있고요. 엘이디 등 시공되어 있고요. 여기도 붙박이장이 있어요. 어, 이 수납은 전혀 부족할 일이 없겠네요. 지금 보면. 그쵸? 붙박이장이 지금 방마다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. 자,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안방 남았습니다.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 삼천팔백에 삼천칠백. 거의 양쪽이 사 미터에 가까운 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습니다. 자, 위에 보시면 우물형 천장 원형으로 또 예쁘게 또 시공을 좀 해주셨어요. 이 안방만 특이하게 또 등을 샹들리에를 예쁜 거 시공을 또 해주셨죠. 삼성 정품 무풍 에어컨으로 또 시공을 해드렸으니까 넓지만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창을 양쪽에 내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가 드레스룸이 있는데요. 드레스룸 사이즈가 넉넉해요. 기역자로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. 요 정도 사이즈면 사계절 짐 충분히 들어가겠죠. 여기에 환기창이 이쪽에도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안방에 또 욕실이 하나 또 있잖아요. 자, 안방이니까 욕조 있어야죠. 자, 안방이라서 욕조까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반신욕 즐기셔야죠. 여긴 타운하우스거든요. 여유롭게 반신욕 하실 수 있고요. 샤워기 시공되어 있고 세면대하고 양변기가 사이즈가 넉넉하게 좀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골드로 된 거울. 근데 이것도 약간 문하고 똑같아. 그쵸? 이거 아치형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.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, 수건, 비누, 칫솔, 치약 뭐 이런 것들 다 수납하셔도 작지 않은 사이즈고요. 젠다이 선반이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뭐 칫솔, 치약 올려두고 쓰시다가 물 한번 싹 뿌려서 깨끗하게 쓰시면 되고요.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에요. 다 유럽풍 타일로 해서 전체적인 컨셉을 싹 맞춰서 시공을 좀 해드렸습니다. 여기가 마지막 남은 메인 욕실인데요. 큽니다. 유리 파티션 시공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요. 자, 선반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복합 샤워기 시공해드렸고요. 사이드에 유리 선반 시공도 해드렸어요. 여기가 워낙 넓어가지고요. 여기 요만한 욕조 같은 거 두고 쓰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지금 세면대하고 양변기는 이누스예요. 지금 여기 보면 비데 설치되어 있죠. 자, 무료 옵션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젠다이 선반 있고요. 거울로 된 수납장이 여기는 메인이니까 큰 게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수납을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. 아, 욕실이 너무 커가지고요. 어, 말도 막 울려요. 그 정도로 또 간이 욕조 두셔도 이용이 충분하실 수 있는 사이즈라는 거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집을 다 보셨잖아요. 집이 어떠셨어요? 마음에 드셨죠? 이 집은 뭐 예전에도 이렇게 분양을 했을 때 워낙 문의가 많았던 집이어서 정말 핫한 현장이었거든요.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선분양을 해서요, 지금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분양이 끝났습니다. 지금 현재 열 세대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아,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? 빠르게 전화하셔야 된다는 얘기죠. 위치적으로는 선단 아이씨에서 일 킬로미터밖에 되질 않아요. 구리포천 간 고속도로 타고 오시면 굉장히 빠르게 도착할 수 있는 현장이고요. 지금 여덟 개 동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대단지예요. 지상에 주차장이 완벽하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하니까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 전혀 없으시고요. 근처에 초등학교 오백 미터 안에 있습니다. 중학교, 자, 버스를 타면 십삼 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데 환승 없이 가시는 거예요. 그럼 자차로 이동하실 때는 보통 오 분에서 한 칠 분이면 도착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초중고도 멀지 않은 곳에 있고요. 여기가 대진대학교가 근처에 있는 거 아시죠? 자, 대진대학교역, 자, 칠 호선 연장이 되는데요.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. 이천이십육 년 정도 보셔야 되니까. 그렇지만 대진대역이 신설이 되기 때문에 나중엔 대중교통으로 오실 때도 전혀 불편하지 않은 현장이고요. 자, 오늘 이 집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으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먼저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자, 가격도 착한 이 현장. 지금 제가 보여드린 현장은 알파룸까지 해서 포룸이었잖아요. 포룸의 가격은 얼마냐? 삼억 초반입니다. 자, 쓰리룸은 삼억이 안 됩니다. 그 정도 금액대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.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모두 동일한 구조거든요. 그래서 쓰리룸이냐 포룸이냐에 따라서 평형만 조금 다를 뿐이니까 얼른 와서 남은 거 내 집 만드셨으면 좋겠고요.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이 타운하우스의 이 차 선분양 할 거예요. 세 동만 지을 거거든요. 또 그쪽을 원하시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그것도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좋은 집 그래도 남아있잖아요. 기회가 있습니다. 빠르게 잡으시기를 권유드리고요. 이렇게 살기 좋은 집 찾아서 써니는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선단동 타운하우스에서 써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